안녕하세요. 시골 난약입니다. 도라지를 말르고 있어요. 생을 말리고 햇볕에 말르는 게 약효과가 또 있다네. 그래서 저는 이랬습니다. 고추 이거를 찌갖고 일어났는데 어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말르고 있어요. 보자. 이게 도라지하고 이제 호박하고 미꾸라지하고 넣어갖고 대추도 물론 넣어야죠. 달일 거예요. 올해는 대추를 얼마 못 땄어요. 매일 수정과 같은 거 하고 하는데 수정과 식혜 좀 대추를 넣는데 올해는 조금 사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난약이었습니다.